우리 한 번 더 외치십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우리 시온 찬양대 찬양의 주제는 사랑이었어요. 아기 예수의 오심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는 이에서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고 말씀을 읽었는데, 이 요한일서 3장 16절은 요한복음 3장 16절과 함께 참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요한일서 3장 16절은 우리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형제들에게 베풀어라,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이 우리의 믿는 바 진리인데, 정말 예수님의 탄생이 사랑이고 또 예수님의 죽음이 십자가의 죽음인데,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이 사랑이고 우리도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으로서 사랑 가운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어떻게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버릴 수가 있습니까? 정말 다른 거는 다 할 수가 있겠는데, 뭐 가족을 위해서라든지 뭐 친구들이라든지 그러면 좋은데, 형제들은 여기서 모든 우리 믿음의 형제들을 위해서 대신 목숨을 우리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의 앞뒷절을 이렇게 보게 되니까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의 미움을 받는 존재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고난을 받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도 요한이 이 요한일서를 쓸 때 초대교회 말기에 해당하는데 AD 100년경, 그때 예수를 믿다가 붙잡히게 되면 잡혀가서 많은 고문을 받고 회유와 협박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의의 면류관을 받으리라 하면서 너희가 열흘 동안 시험을 받으리라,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로마 군병이나 치안을 담당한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면 열흘 동안 감옥에 가두고 그 사람을 신문하고 고문하고 취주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그만 믿고 이제 황제를 숭배하겠다고 하면 이제 석방이 되는 것이죠. 그러는 가운데 정말 이렇게 고문받다가 죽을 수도 있고 또 노예로 팔려가거나 아니면은 또 이렇게 사형장에 있을 수 있는데 우선 살고 봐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또 열에 하나, 백에 하나 나올 수 있지 않겠어요? 이런 사람들이 이 고문과 협박을 피할 수가 없어서 결국은 예수 믿기를 중단하게 될 때 그 다음 단계로 너를 석방하는 대신 너가 알고 있는 너희 공동체 속에 지도자는 누구냐? 베드로냐, 바울이냐? 또 함께 예수 믿고 살았던 사람들이 누구냐? 이 사람의 이름과 그 주소를 대라. 만약 거기서 그것을 만약 밝히게 되면 결국은 교회도 이제 무너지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 잡혀가 가지고 죽음을 당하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그런 공동체 비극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에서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런 경우가 되면 내가 믿음 지키지 못하면 믿음의 배반자가 되고 이제 황제를 숭배하는 우상숭배자로서 지옥 멸망에 가게 될 텐데, 그래서 나의 구원을 위해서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포기하거나 배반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 더 나아가서 반드시 그 믿음을 배반하게 되면 이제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이렇게 밀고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럼 그 사람들과 그 교회가 다 무너지게 되는데, 그럴 바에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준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죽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는 사도 요한도 이런 말을 쉽게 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그 자신도 예수를 믿는 이 믿음 가운데서 고발당하여 붙잡히고 고문을 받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죽이려고 했지만 죽일 수 없었기 때문에 저 밧모섬에 유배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사도 요한이 마지막까지 살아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지켜주기 때문에 그 밧모섬에서도 살아나와서 그 소아시아 오늘날의 그 투르키의 터키라고 하는 나라의 에베소에서 이렇게 요한교회를 세워서 교회를 섬기고 있었거든요. 자기 자신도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지키다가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이 사명이 있어서 살려주었고, 근데 지금 계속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믿음을 배반하고 황제 숭배나 이단으로 가면서 내가 같이 믿었던 사람들이 누구누구다 이렇게 고발해서 그들을 죽음에 넘기는 이런 일들이 종종 생겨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도 이에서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고 형제들을 위해서 죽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가 2000년 전 그때와 같지 않고 저 북한 사회와 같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세상의 정치 권력이나 수많은 영적인 권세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다 이렇게 없애버리려고 하는 이런 위기와 도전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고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때에 우리가 직접 예수를 믿고 항거하다가 순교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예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그런 사람이 되기보다는 순교적인 각오로 순교적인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멘이시죠? 예, 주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살려주셨는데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 정신으로 주님이 날 위해서 죽어주셨는데 나도 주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하는 믿음 생활을 하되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형제들이 지옥 가고 멸망 가는 것을 그냥 방관하지 말고 그들을 사랑으로, 그들을 복음으로 구원하는 일을 힘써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도 우리 성탄절 찬양 예배에 우리 유치부 또 선교원 교회학교 또 청년들 일군부 이르기까지 많은 기관들이 나와서 아기의 탄생을 축하했어요. 오늘 또 이렇게 일부 예배는 베델 찬양대와 함께 또 이제 낮에는 시온 찬양대와 함께 칸타타로 예배드리면서 정말 우리가 지금 뭘 느끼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탄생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얻고 이 평화를 누리게 한 것인데 거기에 대한 감사의 찬양을 우리가 올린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형제들을 위해서 나는 죽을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고, 또 교회를 다니다가 나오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나 구역 식구들, 또 잃어버린 양들, 그들을 우리가 정말 우리 주님이 날 위해서 죽어주신 것에 그저 100분의 1, 1000분의 1이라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게 된다면 함께 구원받고 함께 영생복락 얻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이 나라를 구원하기 위한 기쁜 날인데 나만 기쁘다 이렇게 끝나서는 안 되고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적으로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요한일서를 지난 한 주간 새벽 예배 때 이렇게 묵상하면서 정말 그 부분이 마음이 와닿았어요. 그래서 한 주간도 그런 하나님의 기뻐하는 선한 일을 행했거니와 오늘도 작년에 이어서 대전역 노숙자들이 한 120명 모여서 이 추위 가운데 이렇게 노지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들에게 따뜻한 떡 한 덩이, 따뜻한 양말 한 켤레, 작년에는 두터운 옷들을 많이 모집해서 한 번씩을 다 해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우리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랑으로 나가는 것, 그것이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하도다에 해당하는 그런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가까운 가족에서부터 우리 교회 공동체를 넘어서 우리가 속한 대전시 30만 믿는 사람들이 힘을 모두어서 150만 영혼 구원을 위하여 또 사랑의 도시를 건설하는 일을 위하여 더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의 5천만 명, 저 북녘 땅에 고난받는 2,500만 명, 그리고 전 세계 80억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우리가 사랑으로 자기를 희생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이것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에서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는 말씀을 또 이렇게 실천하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탄생하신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이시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구원자로 오셨고 평화의 왕으로 사랑의 왕으로 오셨는데 그 예수님은 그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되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셨으므로 이 말씀을 붙잡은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내가 예수 믿다가 붙잡히면 순교할지언정 믿음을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또 죽도록 충성하며 교회와 공동체와 목회자를 지키려고 자기를 희생하는 길을 갔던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들도 살아있는 순교적 삶을 통하여 교회를 지키고 잃어버린 영혼들 믿다가 세상으로 돌아간 이들을 다시 구원 얻고 영생 얻게 하는 일을 위하여 사랑의 말을 하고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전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다시 부활된 것처럼 다시 사랑으로 회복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이 아름다운 사랑의 회복을 통해서 2023년을 향하여 나가게 될 때 예배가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고 세상을 살맛나는 사랑이 넘치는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전민제일교회와 한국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